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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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날 죽이는 거야. 죄송합니다. 내게만 줄게 my galaxy. 라... 어, 랩이 나 조졌다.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. Get my mind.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. 붙어 안 달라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. 준비가 되면 쏘아 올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. 더 가까워진다면 내게 가져줄래 이 떨림을. 어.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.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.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. 몽땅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. 멍청이들아 바보들아 망해라. 이 멍청이 트위치요 우결하시는 분들 꼭 어? 우결 어? 꽃잎은 결국 떨어지게 돼 있어. 바로? 알겠냐고. 어느샌가 다가와 있던 이별도. 아 모르겠네. 아 채팅창 야 저거 뭐야 저기 가입 성공님 저기 이별 해보신 적 없는데 이별 노래 겁나 많이 알잖아. 키키키 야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아 진짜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 씨발 집중 한 개도 안 되네. <laughs> 어 씨발 명치 존나 세게 들어왔네. 아, 야 너 노래 부르면 안 되냐? <laughs> 아 씨발 와 파키아오 온 줄 알았어. 어, 딴 노래 불러야겠다. <laughs> 됐다 이제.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
아, 잘 부른다. 기룡 형이네.
아, 이분 그분이셔?
그분이셔? 저분 그분 아니야?
음색이 바뀐 것 같은데 옛날이랑?
<laughs> 그분.
노래마다 다른 건가?
서로 그분이라 말 거야. <laughs> 말권이 조심스럽거든요.
담배 드립 치신 분? 하시네요, 노래는?
<laughs> 음.
드립은 살짝 썩었는데? <laughs> 노래는, 노래는 좀 하시네요?
음.
노래 꽤 잘하시네.
나도 나도 저런 나도 나도 이- 나도 이쁜 여자한테 저런 얘기 듣고 싶어. <laughs> 나도 나도 저런 얘기 듣고 싶어. 나를 왜 칭찬을 못 듣냐? 어, 나도 칭찬 한번 들어보고 싶다.
쾅. 아, 형. <laughs>